오늘은 결혼 증명서 받으러 갑니다. 메롱가야 PSA. 결혼한 지두달 지났는데 필리핀 결혼 증명서인 PSA가 나왔다고 해서 일단 가봅니다. 업체에서는 이제 East 2 Avenue 거기 지점으로 가서 신청하고 받으면 된다고 하네요. 다른 지점으로 가게 되면. 아직 데이터베이스에 안 올라갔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 지점으로 가서 받으라네요. 아침형 인간 아닌데, 아, 8시 반에 이렇게 나가니까 좀 어색하네. 여기를 또 오다니. 오늘은 또몇시간이 걸릴까? 너무 기대됐나? 다 누나 보고 있어 여기는 예약 안 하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온라인으로 무조건 예약을 해야 됩니다 아... 어, 저기 밑에 지하주차장 들어가서 신청서 작성해야겠네 와 추억 돋네 두달 전에 여기서 결혼한다고 진짜 개고생을 했죠 어째 사람이 더 많아졌지 사람 보고 지금 9시딱 업무 시작하는 시간인데 사람 엄청 많네요. 와우. 저희도 그게요. 업 도큐먼트 사피리티나. 나 합만 원. 보통 사파리야 파고 와가나, 난트나 안유, 이프 다나 <laughs> 올갱년랑바야 어. 오케이, 랑이엔 타이 나똥 라스 아오. 이메라나 먼저. 타야 잉 피나카홀레. 네, 나스 나스. 난 옵시야 그래서 아시 오면 바로 하는 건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여러분. 아시부 기다리라는 거였구나. 이젠 팔을 내지도 않습니다, 저는. 폐차거든요 지금 시간 10시 1시간 기다렸고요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제 태풍 때문에 여기 마닐라 지역에 관공서가 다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예약한 사람들 오늘 다 왔죠 그럼 인원이 두배가 되죠 근데 그걸 지금 다 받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앞에 한 팀, 그 옆에 한 팀, 그 저기 한 팀, 그 여기 한 팀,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차례. 그리고 우리 뒤로 이렇게 한 팀, 한 팀, 한팀 이렇게 있고요. 야, 직장인들은 뭐 이거 소리 떼려고 반차 쓰고 왔을 텐데. 이게 지금 애 타는 직장인들 보이죠? 자 여러분 현지 사람도 화를 낼 정도로 이게 필리핀식 행장입니다 온라인 시스템이 있긴 합니다 근데 저희는 결혼한지 두 달밖에 안됐고 업체 말로는 온라인까지 등록되기는 몇개월 걸린답니다 업체도 그래서 온라인으로 떼지 말고 직접 가서 떼라고 그런거구요 ang hirap pala getting ano, kahit after married. <laughs> Hindi, madali lang naman yan eh, kasi may schedule eh. Kasi 2,000 lang ata per day yung ina nila, kaya nga may schedule. Ang Ma problema, sinabay kasi yung kahapon. Eh, yung kahapon kasi suspended, di ba? Eh, oh. pang ata natapos yung ano, 8 a.m. eh. Oh. Hindi, parang content kagi 이런 콘텐츠가 안 나와도 되는데 빨리 빼고 빨리 가고 싶은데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 여러분 지금 앞에 여덟 명 정도 있습니다 오늘 안에 끝낼 수 있다는 거 만족합니다 11시 4대 가네요 무려 2시간 기다렸다 BIRTHDAY p

또 안에 들어가면 또 사람 얼마나 많을까? 여러분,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걱정이다, 걱정. 음. 번호표. 오늘은 좀조용하네 여러분. 앞에 한 50명 밖에 없네. 아, 또, 바이용 바이앱? 네, 안에 있는 인간. 바보스타 싱글이.

7 working days. Oh, okay. Pag may mga po text na okay na po yung documents nyo, pwede na kayong bumalik sa amin anytime po yun. Okay, Pero okay. after 7 working days, wala po na na text. Okay. Gagawin nyo po, follow up nyo po dito sa rapa na tatawagan niyo po ha. Okay po. Kaya email po kayo dito. Okay po. Okay. Pag na-confirm po, okay na po yung documents may copy na. Mabalik na kayo dito. Ito lang pa, wala nang appointment nyo Okay, okay. po. Tapos ito, na lang po kayo. Ha? Okay. Wala pa daw record. Wala pa record. Wala pa record. 등록이 안 됐어, 우리 서류가. 이게 왜그런거냐면 저희가 여기 보시면 업체에서 받은 서류가 있거든요. 트랜스미터 리라고 저희 서류를 급행으로 여기 사무소에 보냈는데 그게 아직 등록이 안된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급행 아니면 6개월 걸리는데 저희는 급행이라서 서류가 먼저 도착한 거고요. 등록이 안된 거지. 그렇지. o c 6, 6 7 days. 인디파타 유스당 안 오해, 니 필리핀에서 결혼 증명서 하나 받기가 이렇게 힘들다. 한국이었으면그 대법원 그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탁탁하면 되는데, 아, 맞다. 여러분, 한국에 저희 혼인신고한 거, 그거는 나왔습니다. 신청한 지 2주도 채안 돼서 나왔다고 이메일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법원 사이트 들어가서 보니까 네빌라 제사 아트리쇼 이렇게 혼인 증명서에 그 자료에 다 올라가 있더라고요. Ang hirap makuha ng marriage certificate dito ah. Oo, lalo na pagbago. Sa Korea meron na ayun eh. Ang Korean marriage certificate. Oo. Oh, oh. Meron kanyan eh. Tapos ay, ka ay, na eh. No? Meron na? Last month pa. Nakaprint ako, di ba? Ay, kuya Robon, banggap sa nita. <laughs> tayo? Lajarus information. Huh? t r o me s 바콜로도 아, 여행 중에 죽어버린 저의 카메라를 살리러 왔습니다. 고사님들도 나절으스로 서포트를 해 주셨다. 땡큐. 바로 이녀석인데요 반응 없어 눌러도. 이게 변기에 빠지고 바로 건졌는데 전안 켰거든요. 지멋대로 막쇼트 나서 왔다 갔다 화면이 왔다 갔다 하더니 그 뒤로 아예 죽어버렸습니다. 뭐, 분해해서 말리라 그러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일체형입니다. 제가 괜히 분해했다가 확인사살 할수 있기 때문에, 업체에 맡기겠습니다. 여기는 DJI 공식 수리 지점 센터인데, 무슨 분위기가 기곡산장이네. 빠른 날가갔다꽃 좀. 빌딩네 <laughs> 또. 어. 안에는 촬영이 안 돼서 촬영 못 했고, 여러분 설명 설명이 뭐 필요하겠습니까? 이게 내 손에 있다는 거는 기적적으로 저 사람들이 30분 만에 고쳤거나 수리가 안 되는 거겠죠. 뭐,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해서 수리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제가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일단 어디가 고장났는지 여기서 확인하는데 2,200 페소. 만약에 이 보드가 일체형이거든요 보드가 고장났다. 그러면 중국으로 보내서 거기서 교체를 하든지 수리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그 요금이 13,000 페소부터 시작합니다. 뭐 액정도 나가고 뭐 이것저것 고장났으면 금액이 더 드는 거죠. 어쨌든 그렇게 수리를 하면 이걸 새 걸로 바꿔줍니다. 근데 여기 마이크랑 요거는 액세서리는 불포함이고 요 본체만 그게 대략 3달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오늘 뭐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 굿바이 달러가 된0 굿게이 이렇게 뭔가 안풀리 날에는 먹어야 됩니다 아니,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결혼증명서 뗀다고 3시간 반을 줄서 있었는데 저기 근처 쇼핑몰에 가서 밥을 좀 먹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근처에 있는 러빈슨 마그놀리아라는 쇼핑몰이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새로 사는 게 나을 것 같다. 이 바디 세계 만구0편인가뭐 하여튼 그렇게 할 건데 중고 거래를 하든지 새걸 사든지 해야겠습니다. 아우, 어, 속쓰리다 우리 해장하러 가자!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야했기 때문에 가야 식당에 왔습니다, 여러분. 어, 비빔밥 제 차랑 나눠 먹고, 된장찌개로 뜨거운 속좀 식히고 어떻게 해야 될지 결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자분들도 느끼셨겠지만, 고프로 화질이 좀 구립니다. 어쩔 수가 없어. 더 좋은 화질로 보여드리고 싶은 유튜버의 마음 이해해주시고요. 비벼 아주 그냥 오래만에 비빔밥 맛있네 배부르게 먹었네요. 안오베. 벨리나 랑바 카메라. 벨리카나라이 인디용 사칼레. 오코. 에사시 파그 세콘 가케이핀 타푸스. 시라오그 에메나 고마. pero 이 a 이 i i k k a 아. 오. 여러분 오늘은 너무 힘든 일이 많이 있었네요 그런 의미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어? 4 1 5금발나와 어렵네요 sa Korea meron na ano eh